기다리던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못한다는 말이 많아요. 버그는 고친다고 해도 엔딩 분기를 제외하고 어떤 선택을 해도 똑같아. 인생 경로도 뭘 선택하든 20분 뒤에
이 건물 어디에 우리가 찾는 여자가 있을 거야.
라고 제키가 말할 겁니다. 전투는 생각보다 쉽습니다. 적이 두 명 있습니다. 한 명에게 실명을 걸고
대가리 찍어버리기 전에.
조용히 처리할 수도 있고요. 존윅처럼 다 쓸어버려도 되죠. 액션 RPG라기보다는 느긋하게 스토리 감상하기에 좋은 게임입니다. 기업의 바이오칩을 훔쳐서 팔려다가 일이 틀어져서 주인공에게 이식됩니다. 바이오칩에 있는 인격이 조금씩 몸을 차지하게 되죠. 그 인격을 분리하기 위해 산전수전을 겪다가 서로 정이 들게 됩니다. 분기 선택에 따라 엔딩은 다르지만 결국엔 어떤 엔딩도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게 합니다. 다행인 건 모두 열린 결말은 아니라는 거죠.